이번부터는 3회에 걸쳐 북한에서 급변 사태가 발생할 경우 어떻게 통일로 연결시킬 것인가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탈북 지식인들의 전언과 나름대로의 정황을 판단해보면 북한은 도발하든가 아니면 스스로 붕괴되든가 기로에 처한 것 같습니다. 2008년 김정일의 건강에 문제가 있다는 정보에 근거해서 한국에서는 북한의 붕괴, 즉 급변 사태의 논의가 활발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때 저는 그 가능성이 거의 없다고 평가한 논문을 발표한 바가 있습니다. 2010년 세종연구소에서 발간한 국가전략 제16권 4호에 북한 급변 사태와 통일에 대한 현실성 분석과 과제라는 제목으로 발표했었습니다. 그 내용에서 저는 나름대로의 계산 방식을 제시하면서 북한의 급변 사태 발생 가능성은 7%에 불과하다고 평가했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저는 북한은 도발하거나 스스로 붕괴되거나 둘 중 하나라고 봅니다. 사실 지금까지 한국에서 있었던 북한 급변 사태 논의에서 가장 잘못되었던 것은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의 유고 사태를 급변 사태의 원인으로 본 겁니다. 제가 당시 논문에서도 주장했었습니다만 지도자가 유고되면 다른 지도자로 교체되지 어찌 국가가 붕괴되겠습니까? 남한의 경우도 박정희 대통령이 1979년 갑작스럽게 사망했지만 나라는 전혀 불안하지 않았고 곧 다른 지도자가 나타나 안정시켰습니다. 마찬가지로 2011년 김정일이 갑작스럽게 사망함으로써 약관의 김정은이 계승했을 때 일부에서는 급변사태 가능성을 예측했습니다만 10년 가까이 지난 지금까지 그러한 사태는 전혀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북한의 붕괴에 관해서는 충남대학교 신진 교수의 분석이 유용할 수 있습니다. 신진 교수는 한국의 유신체제 붕괴를 대상으로 권위주의 정부의 붕괴에 관한 연구를 실시해서 2002년 한국정치학회보에 집단주의적 정책 결정과 의정의 과격화가 권위주의 정치체제 붕괴에 미치는 영향이라는 제목의 논문을 발표한 바 있습니다. 그는 논문에서 통치에 대한 엔트로피, 즉 불확실성이나 무질서가 증가할 경우 권위주의 정부는 그 엔트로피를 조기에 해소시키기 위하여 단기적인 대책에 집중하면서 중앙집권화를 통하여 통제와 탄압을 강화하게 된다고 합니다. 그러면 그것은 엔트로피를 감소시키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증대시키게 되고 어느 순간 정부가 감당할 수 없는 능력 이상의 정치적 동요가 발생해서 붕괴한다고 주장하였습니다.
신진 교수의 주장을 북한에 적용해보면 붕괴로 연결될 가능성이 낮지 않는 것 같습니다. 북한의 경우 국제사회의 지속적인 경제 제재와 김정은의 권위주의적 통치로 인하여 엔트로피가 증가하고 있는 것은 분명합니다. 그리고 이에 대하여 북한은 단기적인 처방에 치중하면서 권력의 집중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코로나 등으로 국민들의 건강이 문제가 되자 김정은은 2020년 3월 17일 평양종합병원 착공식을 실시해서 10월 10일까지 완료하도록 지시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단기간에 무리한 처방의 전형입니다. 또한 주변 인사들도 수시로 숙청시킴으로써 권력의 중앙 집권화를 강화하고 있고 간부 또는 주민에 대한 통제와 탄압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동아일보 주성하 기자가 4월 2일 보도한 바에 의하면 김정은은 자신이 질책하는 사항에 대하여 토를 다는 간부들이 있으면 바로 총살시킨다고 합니다. 김정은이 살아있을 가치가 없는 놈, 숨쉴 자격이 없는 놈 하면 그나마 총살당해 시체라도 남기지만 김정은이 땅에 묻힐 자격도 없는 놈이라 하면 고사기관총의 형체가 사라지거나 화염방사기로 태우거나 장갑차로 밀거나 개에게 먹히거나 등 각종 방식으로 그 간부를 처형한다고 합니다. 이러한 행위는 김정은 스스로가 불안하다는 방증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극단적인 처벌이 아니고서는 영이 서지 않고 다른 사람들이 저항할지도 모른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코로나19로 전 세계가 어수선한 가운데서도 3월 2일, 9일, 21일, 29일 4차례나 초대형 방사포 등 미사일 사격을 실시한 것도 체제의 공고함을 과시하려는 의도가 적지 않는 것 같습니다. 김정은 스스로도 현 상황을 불안하게 인식한다는 것이죠. 국제사회의 지속적이고 철저한 경제 제재가 압박을 가하고 있어서 북한으로서는 회생할 방도를 발견하기가 어렵다는 것이 더욱 문제입니다. 북한 공업의 상징인 김책제철소와 무산광산 등이 연료와 전기 부족으로 가동을 중단한 상태이고 밀수를 통한 외화 획득도 거의 불가능해진 상황이며 외화벌이의 직접적 수단인 관광도 거의 중단되었고 해외 노동자의 대부분도 복귀하였습니다. 코로나 사태로 국경이 봉쇄되면서 북한 경제가 더욱 피폐해질 뿐만 아니라 물가가 폭등하고 부족 현상이 심화되고 있다고 합니다. 북한의 경제난이 심각해서 군 장교들에게 제공하는 식량 배급도 3분의 1로 줄였다고 합니다. 올해 농사에 사용할 비료도 제대로 확보하지 못하였다고 하는데 그러할 경우 올해 농사는 더욱 잘못될 것이고 결과적으로 심각한 식량 부족을 겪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더욱이 전 세계가 코로나 사태를 겪으면서 북한과 같은 국가를 지원할 수 있는 여력이 없고 세계 경제도 더욱 나빠질 것이라서 북한의 어려움은 가중될 겁니다. 지도자의 유고는 모포에 담뱃불이 떨어져 구멍이 나는 상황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 구멍만 메우면 모포는 멀쩡하게 쓸 수 있습니다. 그러나 현재 북한의 경제난, 국제적 고립, 코로나 사태는 모포 전체가 헤어지고 있는 수준입니다. 구멍이 언제 어디서 날지 알 수 없고 구멍이 나면 메워도 또 다른 곳에서 구멍이 납니다. 제가 생각하는 것은 북한의 지도부들이 이러한 사정을 모르지 않을 것이고 따라서 가만히 앉아서 붕괴되지 않을 것이라는 겁니다. 천신만고 끝에 개발한 핵무기를 한 번도 사용해보지도 못한 채 가만히 앉아서 붕괴되고자 하겠습니까? 당연히 북한으로서도 핵무기로 위협하거나 사용하는 것은 체제와 국가의 존망을 걸어야 하는 중대한 사항입니다. 그러나 현재 상황에서 북한은 다른 방법으로 국가를 지속할 수가 없다고 봅니다. 한국은 설마 설마 할 것이 아니라 최악의 상황까지 대비한다는 차원에서 북한의 도발에 철저하게 대비해야 합니다. 그렇게 해서 북한으로 하여금 가만히 있으면 체제가 붕괴될 것이고 도발하면 멸망할 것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핵무기를 포기하는 결정을 내리도록 만들어야 합니다. 북한이 불안해하는 만큼 북한에 대한 남한의 대비태세는 더욱 철저해야 합니다. 감사합니다.